안녕하세요. 키움증권 WM부문 안석훈 부장입니다. 2025년 3월 28일 금요일 기준 안석훈의 뉴욕증시 브리핑. 자, 뉴욕 증시는 급락 마감했습니다. 다시 떠오르는 스태그플레이션 공포에 따른 것인데요. 엔비디아가 1.58%, 테슬라가 3.51% 하락하는 등 빅7을 비롯한 나스닥 대부분의 종목이 하방 압력을 받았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미국 주식 투자 정보 플랫폼 채널K 글로벌에서 전해드립니다. 오늘 좀 전해드릴 소식이 좀 많네요. 채널K 패밀리 주말 라인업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채널K에서는 지난 목요일 저녁 8시에 펭수의 학교가자 시즌1 마지막 네 번째 이야기 공개되었습니다. 권지현 선생님과 함께 펭수와 똘비가 금융경제 교육을 받는 이야기 함께 해주시기 바라고요. 지난 목요일에 또한 2025 키움 영웅전 채널에는 2024 영웅 결정전 시상식과 함께 8명의 영웅에 대한 인터뷰 내용이 공개되었습니다. 직접 확인해 주시면 좋겠고요. 채널 K에는 지난 금요일에 트렌드코드 텅 빈 영화관을 주제로 영화관과 영화산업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팀 MG 팀원들이 이야기 나눴고요. 내일은 스튜디오 키움에서 용금술사 부동산 투자와 관련된 이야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름 재미가 있을 테니까 관심 갖고 내일 살펴봐 주시면 좋겠고요. 쇼츠도 이번 주말에 4편 공개가 되었습니다. 목요일에 트렌드코드 영화 티켓값 폭등 낮추면 해결이 될까요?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겠고요. 채널K 글로벌에서는 미국 주식 옵션에 대한 쇼츠 2건이 올라와 있습니다. 저희 김지영 캐스터가 실제로 미국 주식 옵션을 공부하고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함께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잠 못 자는 김지영 캐스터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 6시에는 역시 트렌드코드에서 영화 관련된 이야기 함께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더불어서 키움 브리핑 라이브 분리 송출 안내드립니다. 오는 4월 1일 화요일부터 채널K 글로벌을 통해서 뉴욕 증시 브리핑과 애프터마켓 이슈픽 전해드리고요. 다음으로 채널K에서 박명석의 K픽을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채널K 글로벌에서 시청하신 후에 저희가 관련 해당 URL을 전해드릴 거니까 클릭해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난 금요일부터 키움증권 인공지능 자산관리 챗봇 키우미가 오픈 베타를 시작했습니다. 영웅문 S샵에서 실제로 체험해 보시면 좋겠네요.
오늘 앞에 사설이 길었습니다. 주요 지수 확인하죠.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1.69% 하락했습니다. 나스닥 2.7%, S&P 500이 1.97% 하락했고요. 러셀 2000도 오늘 2.05% 하락하면서 3대 지수는 3일째 하락세, 그리고 러셀 2000은 4일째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변동폭은 나스닥 2.78%, S&P 500이 2.04%, 다우가 1.75%로 나타났고요. 러셀 2000의 변동폭이 2.5%로 나타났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오늘 2.95% 크게 하락하면서 4일째 하락세 보였고요. 52주 신저가를 경신했습니다. 변동폭은 3.6%에 달하는 양상이고요. 오늘 뉴욕 증시는 하락 출발 이후에 경제지표를 확인하며 급락하는 양상을 나타냈습니다. 정오에 달해서 약간 반등을 시도하는 듯 했지만 결국은 장 막판까지 계속 매도세가 이어졌죠. 금을 제외하고 국채금리와 달러와 유가가 크게 하락했고요. 비트코인도 하락하면서 84,000달러 선을 하회했습니다. 오늘 무려 4% 가까이 급락세를 보였는데요. 많은 종목이 하락하면서 진짜 상승 종목을 손에 꼽을 수 있습니다. 다우 4개, 나스닥 100이 11개, S&P 500 91개만 제외하고 모두 하락하는 양상을 나타냈죠. 섹터의 경우도 1개만 상승했고 10개가 하락했는데 6개는 1% 넘게 크게 하락했습니다. 유틸리티가 0.76%로 가장 유일하게 상승 마감했고요. 부동산이 0.01%, 헬스케어가 0.28% 하락하면서 그나마 적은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 커뮤니케이션 서비스가 3.8%, 경기소비재가 3.27%, IT가 2.43% 등 급락 양상을 띄었습니다. 오늘 장전에 발표된 2월 소비 지출, 개인소득, PCE 물가지수 모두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연준이 가장 중요시하는 지표죠. PCE 물가지수가 전월 대비 0.3%, 전년 동기 대비 2.5% 상승한 것으로 나타나서 예상치와 전월치에 부합했지만 근원 PCE 물가지수가 전월 대비 0.4%, 전년 동기 대비 2.8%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서 예상치와 전월치를 모두 상회했습니다. 물가에 대한 압박이 실제로 나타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어서 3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가 57을 기록했습니다. 2022년 11월 이후 28개월 내 최저치를 기록하면서 예상치와 전월치를 하회했죠. 소비에 대한 심리가 더욱 좋지 않은 상황에서 기대 인플레이션 역시 1년 5%, 5년 4.1%로 예상치와 전월치를 모두 상회하자 물가 불안과 경기 침체라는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거의 공포로까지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모든 종목과 모든 섹터가 거의 다 하락하는 양상을 나타냈고요.
빅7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CNBC가 제공하는 Magnificent 7 Index 3.47% 하락한 289를 기록했습니다. 7개 종목이 모두 하락했는데요. 엔비디아가 1.58%로 가장 적게 하락했고, 애플이 2.66%, 마이크로소프트가 3.02%, 테슬라가 3.51% 하락한 가운데 메타플랫폼스가 4.29%, 아마존도 4.29%, 알파벳이 4.88% 하락하면서 오늘 빅세븐의 하락폭은 매우 크게 나타났습니다. 주요 뉴스로는 별다른 게 없습니다만 그 중에서 아마존에 대한 소식을 좀 준비했는데요. 아마존이 상반기와 하반기에 프라임데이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보통 이틀간 진행을 하잖아요. 근데 올해는 4일간 진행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제휴업체들에게 보낸 이 소식에서 그런 뉘앙스가 좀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전일 인포메이션이 물류 부문의 인력 200명 감축 보도 소식도 함께 전해져서 이후에 실제 내용을 좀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크로소프트는 HSBC가 경기 둔화 속에 소프트웨어 업종 주식이 안정적인 투자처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목표 주가를 598달러를 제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3%대 하락을 했고요. 메타플랫폼스는 에버코어 ISI가 현재 주가가 매력적인 진입점이라고 평가를 했고요. 투자 의견 매수, 목표 주가 603달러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도이치뱅크가 인도데스 전망을 하향했음에도 불구하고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했고요. 대신에 목표 주가는 420달러에서 345달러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그리고 잭스 인베스트먼트라는 IB는 2분기 유럽 판매량이 반등할 수 있다는 기대감을 또 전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장마감 이후에 일론 머스크가 인공지능 회사죠. XAI가 330억 달러의 소셜미디어 업체인 X를 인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뉴스가 계속 전해질 테니까 주말 동안에 좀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빅세븐 시가총액 살펴보죠. 애플이 3조 2730억 달러로 1위를 유지하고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와 엔비디아, 아마존이 2조 달러대 시가총액 기록 중입니다. 알파벳이 1조 8,900억 달러, 메타플랫폼스가 1조 4,610억 달러, 그리고 버크셔 해서웨이가 1조 1,350억 달러로 1조 달러 이상의 시가총액 기록하고 있고요. 테슬라는 8천억 달러대 시가총액 기록 중인데 현재 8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브로드컴의 주가 하락세가 더욱 컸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S&P 500 heatmap 살펴보죠. 대부분의 종목이 하락하다 보니까 정말 붉은 빛을 띠고 있습니다. 헬스케어 섹터의 대형 제약주들과 유틸리티 섹터 그리고 부동산 섹터의 일부 종목들이 강세 흐름을 나타내면서 시장을 조금 받쳐준 것 외에는 대부분의 종목이 하락하는 양상을 나타냈고요. 오늘 필수 소비재 섹터도 상대적으로 하락하는 종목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동안 좀 잘 버텨주기는 했죠. S&P 500 기준으로 상하위 주요 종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보험업체인 WR 버클리가 7.53% 크게 상승했는데요. 일본의 미쓰이 스미토모 인슈어런스가 오는 2026년 3월까지 동사의 보통주 15%의 지분을 확보할 계획이라고 밝힌 때문입니다. 해당 지분은 시장에서 직접 매수하거나 제3자를 통해서 확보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버클리 가문이 전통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회사의 지분 현재 16% 정도를 보유하고 있는데 그거보다는 적게 매입을 해서 버클리 가문의 최대 주주 지위는 계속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이와 함께 오늘 고령자 주거시설 리츠 웰타워 오늘 이 mixed shelf offering이라는 등 내용을 SEC에 등록 신청했다고 해요. 내용을 좀 살펴봤더니 주식을 발행한 후에 3년 동안 원하는 시점에 이 일종의 뭐라고 할까 시장에 내놓으면서 자금을 조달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이제 주식을 발행하면 그때 다 공모나 사모를 통해서 다 이제 시장에 내놔야 되는데 요거를 원하는 시기에 수량을 정해서 자율적으로 공모를 할 수 있게 하는 방식인가 봐요. 국내에는 이런 사례가 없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오늘 주가가 2.34% 상승했고요. 유틸리티 섹터와 헬스케어 섹터의 대형 제약주 오늘 경기 바둑 성격을 드러내면서 2% 내외의 상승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아메리칸 워터웍스, PPL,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킵이 그 주인공입니다. 반면에 하위 5개 종목 현황 살펴보면 스포츠웨어, 특히 캐나다 스포츠웨어 업체죠. 룰루레몬 애슬레티카 14%대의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전일 장마감 이후에 2024 회계연도 4분기 실적 발표했고요. 매출이 36억 1천만 달러, EPS는 6.14달러 기록하면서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12.5% 증가했고요. EPS는 16.1% 증가하면서 모두 예상치 상회했습니다. 동일점포 매출 증가율이 3%대를 기록했고요. 3억 3,200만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도 실시했습니다. 전반적으로 모두 숫자가 좋았습니다만 가이던스가 예상치를 크게 하회하자 주가는 14%대 하락했고요. 특히 룰루레몬 애슬레티카는 지난 트럼프 1기 행정부 때 중국과의 관세 전쟁에서 큰 수혜를 받습니다. 이유는 캐나다에서 전량 생산한다는 게 주요 메리트였는데요. 이번에는 캐나다에서 전량 생산한다는 것 자체가 이제 관세 전쟁과 더 이게 맞물리면서 가장 약점, 부진한 실적을 가져오는 그런 어떤 이요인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후 캐나다와 미국 간의 관세 협상이 어떻게 될지 조금 더 살펴보고, 만약에 긍정적으로 진행이 된다면 주가의 반등 흐름도 가능하니까 좀 유의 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요. 오늘 울프스피드가 칩스 액트에 따른 지원을 받지 못할 우려에 주가가 50% 넘게 급락했는데요. 그런 맥락과 함께 오늘 반도체 업종이 크게 하락하면서 지능형 반도체 업체 온세미컨덕터도 6.44% 하락했습니다. 더불어서 주요 기술주들의 하락세가 컸죠. 음식 배달 서비스 플랫폼 업체 도어대시 할인점 5.88% 하락했고요. 오늘 방송 미디어 업체인 워너 브라더스 디스커버리도 5.82% 하락했는데, 지난 14일 금요일에 웨드부시가 올해 북미 박스오피스 성장세가 최소 7% 이상으로 나타날 것이라는 전망과 함께 주가가 최근에 상승 흐름을 보였지만 오늘 차익 매물이 크게 출회되면서 5.82% 하락했고요. 달러트리는 이번 주에 호실적이라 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리고 호실적이라고 일단 숫자상으로 보면 예상치를 상회했으니까 호실적을 발표하고 우버이츠와의 제휴를 발표하면서 주가가 급등했습니다만 이틀째 차익 매물 출회된 달러트리 5.46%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슈 종목 계속 소개하죠. 오늘 신규 상장한 코어위브 40달러로 상장했는데 보합 마감했습니다. 장이 거의 2% 넘게 크게 하락한 가운데 보합이면 선방했다고 봐야 하겠죠. 데이터 센터 운영 업체이고요. 엔비디아의 칩을 주로 활용해서 데이터 센터 작년 말로 32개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엔비디아가 출자를 많이 하고 있죠. 40달러에 오늘 2억 5천만 달러 규모를 매입하기로 했다는 것도 어저께 알려진 상황이었습니다. 최초 공모가는 47에서 55달러 예상이 되었는데 어제 장마감 이후에 이보다 낮은 40달러로 공모가가 확정이 되었고요. 장마감 이후에도 일단 보합세 유지하고 있습니다. 향후 좀 살펴보시면 좋겠고요.
오늘 이 와중에도 주가가 상승한 기업들 소개해드리면 미 우주군이 국가안보 우주발사 프로그램 대상 기업으로 선정했다는 소식에 로켓랩 USA가 오늘 1.09% 상승했습니다. 자, 그리고 신일본 제철이 140억 달러 규모의 인수합병을 계속 추진하고 있는데 몇 번 부러졌죠. 하지만 계속 그 목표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직접 협상에 나섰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장전에 한 2% 넘게 상승했는데요. 마감할 때는 0.05% 강보합세로 마감했습니다. 52주 신고가 경신 US스틸. 자, 그리고 관세 우려가 지속되면서 자동차 업종의 하락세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포드모터가 오늘 상대적으로 크게 하락했습니다. 1.82% 하락한 가운데 최근 5거래일 동안 2.8% 하락했고요. 제너럴모터스 오늘 1.1% 하락했고 최근 5거래일 동안 6.27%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스텔란티스 오늘 4% 넘게 하락했는데요. 최근 5일간 6%대 하락하면서 52주 신저가를 경신했죠. 자, 그리고 토요타 모터가 2.67% 오늘 하락했고요. 혼다 모터도 오늘 5.25% 하락하면서 주간 기준으로는 토요타 모터가 6%대, 혼다 모터가 9%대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투자 의견과 목표주가 상향 속에 앱러빈이 오늘 4%대 크게 상승했는데요. 모바일 광고 플랫폼 업체죠. 웰스파고가 동사에 대한 공매도 보고서가 계속 이어져 왔는데요. 지난 2월부터 어제까지 3건의 공매도 보고서가 발간이 되었죠. 이 공매도 보고서 내용이 정확하지 않다 평가하면서 투자의견 비중 확대와 538달러의 목표 주가를 유지했습니다. 여기에 몇몇 업체들이 좀 긍정적인, 호의적인 투자 의견을 제시하면서 앱러빈이 4%대 상승 마감했고요. 어저께 미 관세 우려 속에 자동차 가격을 10% 인상한다고 발표한 페라리, 오늘 바클레이스가 럭셔리 자동차 시장을 주도하는 경쟁력을 바탕으로 관세 리스크에 제한적으로 반응한다고 평가하면서 투자 의견을 비중유에서 비중 확대로 상향하면서 주가가 0.68% 상승 마감했고요. 케플러도 역시 투자 의견을 매수로 상향했습니다. 또한 골드만삭스가 안정적인 수익 성장을 기대하면서 투자 의견을 매수, 목표 주가로 40달러로 제시한, 각각 상향한 아울렛 전문 리츠 업체입니다. 텐저 0.18% 상승 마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요 ETF 전해드리죠. 주요 산업에 투자하는 ETF 중에는 인프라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ETF IGF가 0.15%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요 글로벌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ETF는 모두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상품 계약에 투자하는 ETF 중에는 천연가스 선물에 투자하는 ETF UNG가 4.52% 상승했고요. 통화 환율에 투자하는 ETF 중에는 일본 엔화에 투자하는 ETF FXY가 0.87% 상승 마감했습니다. 매일 아침 7시 30분 채널K 글로벌에서 전해드리는 안석훈의 뉴욕 증시 브리핑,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주말 동안에 날씨가 매우 추운데요. 체온 관리 잘 하시기 바라고요. 내일 아침에도 같은 시간에 채널K 글로벌에서 인사드리죠. 주간 뉴욕 증시 정리, 리뷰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 건강하게 보내시고요. 내일 아침에 다시 인사드리죠. 고맙습니다.